그리고 지난번 이제 방송했었을 때가 아마 이 즈음으로 방송, 아, 이쯤 했나? 이쯤 했나? 아, 아, 여, 이쯤 했다, 이쯤 했다, 그쵸? 이쯤 방송을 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고, 그래서 바이낸스만 좀 위에 overshooting이 나왔고, 뭐 그 코인베이스 기준으로 찍으면 여기가 육일팔 정도 딱 맞습니다 라고 이제 실시간 채팅이 나왔었죠. 근데 어쨌든 방송 끝나고 한 번 더 떨어지면서 육일팔은 뭐 코인베이스 기준으로도 떨어졌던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방송했었을 때 그래서 만약에 이게 상방을 육일팔 지키고 간다고 하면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조정받고 또 오, 그래서 이제 여기 impulse가 완성돼서 또 조정이 올 거다. 그래서 올라왔을 때 숏을 치자가 지난번 방송에 이제 분석이었고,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게 가진 않았어요. 이거를 어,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로 카운팅 하셨다라고 하면은 잘못된 카운팅이고, 이게 왜 잘못된 카운팅인지에 대해서는 굳이 설명 안 드릴게요. 제가 너무 많이 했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래서 지난번 방송 끝나고 나서 제가 디스코드로 여기 숏자리 공유해드렸거든요. 차트 분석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주기적으로 디스코드에다가 관점 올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카운팅 이렇게 해서 올렸습니다. 아, 대충 대충 그럴게요. A, B, C의 일, 이, 삼, 사, 오에 A, B, C의 그러니까 엔딩이 다 나왔고, 여기 하락 divergence 있고, 그럼 여기서 숏 들어가면 손익비 좋은 숏자리다 라고 이제 이 자리 공유해 드렸고, 공유해 드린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폭락 쭉 나왔다가 여기까지 떨어졌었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괜찮은 숏자리였고요. 그 다음에 제가 늘 말하는 첫 매물대에서 익절하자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기서 익절이 나갔다라고 하면 당연히 베스트로 나간 거예요. 아니면 이쯤 나가셨어도 매물대 상단이긴 한데 좀 빠르긴 한데 잘 괜찮게 하셨고, 여기서 했었으면 베스트예요. 매물대 끝자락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뭐 많이 매매하셨을 거예요. 그 디스코드 방에 다 관점 남겼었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이제 웨지로 에이비씨 하락했을 때 반익절하고 지금 반 들고 계셨어도 되고, 상방을 봤다라고 하면 그러면 여기서 반익절하고 반 홀딩을 하고 있는데, 여기랑 똑같잖아요. 지금 여기 첫 파동 상승 impulse가 안 나오면서 실패가 했고 여기 수렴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방송 키자마자 지금 너무 쉬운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왜냐면 아, 이게 지난주 일월이었거든요. 이 구간이 여기 똑같지 않아요? 주말 비트코인 횡보하는 거 아시죠? 주말 횡보하다가 다음날 훅 떨어지고, 이때도 제가 그래서 전 여기에서 숏에 들어갔지만 어쨌든 삼각수렴 매매법 알려드렸죠. 상단에서 숏 못 들어갈 것 같으면 여기 뚫리면 시장가 들어가면 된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결국에 여기에서도 숏을 들어가면서 수렴 후 상방, 삼각수렴은 상방 오십 퍼센트 하방 오십 퍼센트라고 책에는 기술되어 있지만 이제 책에 나와 있는 이야기고 실제적으로는 그렇지 않다. 저점 잡히고 첫 임펄스 파동 나온 다음에 육일팔 위에서 지지받고 삼각수렴 나왔다가 올라가는 파동이 과거 차트 다 뒤져봐도 통계적으로 나올 확률이 십 퍼센트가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거의 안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하방 관점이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하방을 봤었고, 여기서 이제 익절하면서 롱으로 스위칭을 했었죠. 그래서 숏 수익 있었고 롱 수익 있었던 그 지난번 방송을 기억하실 거예요.
디스코드 자유 게시판에도 올렸고 차트 채널에도 차트 게시판에도 올렸어요. 아, 답답하다. 근데 아무튼 자, 그렇고 그다음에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서 이제 결국은 우리 교과서대로 생각을 해봅시다. 자, 삼각수렴이 나왔고 삼각수렴이 나오면 그래서 결론적으로 올-, 위로 갈 확률 오십 퍼센트, 아래로 갈 확률 오십 퍼센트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서 롱이냐 숏이냐 이렇게 생각하면은 오십 대 오십 매매하겠다고 하면 홀짝 도박을 하는 거죠. 여러분은 트레이딩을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늘 얘기했던 삼각수렴 매매법, 제가 처음에 삼각수렴 매매법 여기서 되게 그 강조를 했었잖아요. 실제로 삼각수렴 나오다가 하방 가서 여기서 숏 타가지고 이때도 수익 봤었고, 이때도 여기서 숏 타가지고 삼각수렴 수-, 매매 수익 봤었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롱일까 숏일까 생각해보면 이미 이것도 다 말을 해줘서 결과적으로 여기가 상방에 나온다 한들 지금은 숏 베팅을 보고 있어야 돼요. 숏 베팅을 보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만약에 일단 impulse를 실패했단 말이야. 아니지, impulse일 수 있지. 원, 투에 근데 여기 원이 안 나왔으니까 impulse가 실패했어. 그럼 결국에는 여기가 에이비씨였다는 건 여기도 impulse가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면 왜냐면 여긴 impulse인데 여긴 삼 파일 수가 없어요. 그럼 여기도 삼 파였다는 거거든요, 결국에. 그쵸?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에이비씨 확률이 굉장히 높고 이게 에이비씨 확률도 높다라고 반증을 해줄 수 있는 게, 지금 피보나치 찍어보면 일 대일 자리까지 정확히 올라가고 저항을 크게 받았거든요. 여기서 볼륨 터지면서 빠르게 빠졌잖아요. 완벽하게 일 대일 자리 찍으면서. 그래서 그렇기도 하고, 이게 일 대일을 에이비씨가 찍히면 뭐가 형성되냐면 이렇게 채널이 형성돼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그어놓은 것처럼. 그래서 지금 channeling이기 때문에 그럼 이게 단기 한 파동이 완성됐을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다음 파동은 조정 후에 하단을 건드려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떨어졌었다라고 하면 지지가 이 라인대에서 나올 일 차 올라왔다 또 떨어지더라도 일단 여기서 지지가 나올 확률이 높고, 왜냐하면 여기가 쏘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쏘기 전 여기가 쐈던 자리 때문에, 그러니까 상승이 크게 시작됐던 자리 때문에 떨어졌었을 때는 한번 지지가 나올 확률이 높고 매물도 쌓여있고 추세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빠져서 여기까지 빠질 확률이 좀 보인다 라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그 삼각 수렴만 말하면 오십 대 오십 매매법으로 하면 지금은 이제, 음, 매매를 할 수 없는 자리지만 지금 에이비씨 완성됐었을 때 결국에는 지금 에이비씨 완성됐으면 에이비씨가 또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봤었을 때 조정이 다 이걸로 삼각수렴 나오고 B, 에이비씨 파동의 소파동이, 소파동이 이렇게 컸는데 에이비씨가 완성됐는데 이 작은 파동만 주고 올라간다라고 보기에는 다소 힘들어요. 그래서 하방 확률이 높습니다. 이때도 말씀드렸고 이때도 말씀드렸지만 오 대 오가 아니라 하방 확률이 좀 높아요. 팔십 퍼센트 이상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십 퍼센트 확률로 틀릴 수도 있죠. 그리고 다만 그렇다라고 해서 무지성으로 어 여기 숏하자 라고 하면 안 되는 게 좀 손익비가 안 좋아요. 상단에 올라왔었을 때 이런 자리대에서 숏에 들어갔어야지 지금은 안 좋고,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 저점을 낮추는 구간에서 낮추는 구간에서 여기서 숏을 들어가는 게 정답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삼각수렴 깨고 하방까지 내려왔었을 때 이 라인 어딘가에서 시장가로 진입해서 익절을 하는 게 맞는 전략인 거고, 지금은 하방 확률이 높다라고 해서 숏을 들어가는 거는 좋아 보이진 않아요.
이거 이 정도 전략을 못 세우면 반성하셔야 돼요. 그 오늘 제가 좀 까칠하게 말한 걸 수도 있는데, 왜냐면 <laughs> 답답한 게 여기서 이미 다 알려줬잖아. 삼각수렴 매매법 어떻게 해야 되는지 꿀통도 풀었고 삼각수렴 매매는 무엇인지 막 정리해서 싹 다 알려주고, 근데 알려주자마자 또 나와가지고 여기서 또 수익을 봤었고, 근데 또 나왔는데 헷갈린다라고 하면 어떡해? 어떡해 이러면 돈 어떻게 벌 거예요? 이렇게 해서. <laughs> 그래서 일단은 에이비씨 완성이 와-, 완성됐다는 징후가 너무 많죠. 여기가 결국에는 이 세부 파동을 봤었을 때 임펄스가 실패했다는 건 여기가 에이비씨였다는 거, 그럼 에이비씨에이, 에이비씨비, 에이비씨였으면 일단 한 파동 완성됐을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봐야 돼요. 플러스 파동 카운팅 첫 번째 그렇고, 두 번째 일 대일 찍어봤었을 때 정확히 찍어줬다는 거, 피보나치. 세 번째 그래서 채널 형성됐다는 거, 그쵸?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여기와 마찬가지로 에이비씨 완성되고 올라가기엔 파동이 너무 작죠. 여기 조정이 훨씬 컸는데 그래서 안 맞죠, 통계상. 그래서 뭐 한 네 가지 정도 근거로 숏을 보는 게 더 맞아 보여집니다. 맞아 보여져요. 그리고 음, 어, 어쨌든 그 네 가지 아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지금은 차라리 기다렸다가 여기를 낮추는 파동 때 추격으로 들어가고 반등 오면 여기 손절 라인 잡고 들어가는 게 나아요. 그리고 이 앞 두 번째가 조금 패턴이 달랐어요. 뭐였냐면 아주 사소한 디테일이긴 한데, 여기 보면 차트를 꼭 막 선 찍찍 그어서 이걸 되게 막 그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 뭐랄까 마치 막 그런 거 있죠. 막 피보나치 계산해서 육일팔 뭐 했었을 때 막 사람들 그런 사람도 있어요. 피보나치 막 저는 구간을 육일팔 영 점 오 그다음에 삼팔이 정도밖에 안 보는데 칠팔육하고 이삼육도 안 보죠. 근데 막 그거 말고 더 쪼개서 막 보고 여기서 걸리면 여기서 막 지지 받았다. 그다음에 피보나치 구간도 일 대 저는 일 점 육일팔, 이 점 육일팔밖에 안 보는데 막 이상한 피보나치 다 거는 사람 있어요. 막 그 계산인 것처럼. 근데 이제 이런 것도 뭐가 있냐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 타이트한 거에 이 타이트한 거에 선을 딱 그었는데 이 타이트하게 살짝 삐져나온 거에 추격숏을 들어갔다라고 하면 올라갔었을 때 손절 나갔겠죠, 여기에서. 그쵸?
그리고 이렇게 떨어지면 아, 나 숏 봤는데 손절만 나갔어. 나는 삼각수렴 공부했다고 하는데 알고 있었는데 아, 나랑 안 맞나 보다 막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너무 타이트하게 잡아서 그래요. 이게 무슨 공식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것도 선긋기 도형 그리기 아니니까 이 정도 저항 받고 올라올 수 있어요. 그쵸? 그럼 차라리 여기서 숏에 손절이 나갔더라도 여기서 저 같았으면 재진입을 했을 거예요. 어쨌든 그걸 설명하려고 했던 건 아니었고, 어쨌든 이런 거 좀 조심하자라고 늘 말씀드리는데 기억하시면 좋겠고, 여기서는 그래서 결국엔 뚫린 게 아니라 지지받은 거예요. 지지받았다가 다음에 한 번에 시원하게 내려간 케이스였고, 여기는 떨어졌는데 반등 와서 retest 하고 내려갔어요. 그래서 좀 달라요. 여기랑 여기가. 먼저 지, 저항선에 저항을 받았다가 반등 오는 것처럼 했다가 시원하게 뚫은 거랑 어, 떨어졌는데 큰 폭락이 안 나와서 어, 이거 수렴 이탈이 아닌가라고 해서 다시 올라가나 했는데 다시 떨어지는 경우, 두 가지 경우가 다 있어요. 이게 이거 아니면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두 케이스만 외워두면 되는데 보기 좋게 앞에 다 있네. 그럼 여기에선 새로운 케이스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이거 이거 어떻게 대응하는지 머릿속에 딱 두면 좋을 정도로, 참고하면 좋을 정도로 그냥 앞에 뻔히 보여서 내가 어떻게 진입해야 되는지 어떻게 손절해야 되는지까지도 여기 앞에 거 두 번 거 방송이랑 여기 차트 보면 다 알 수 있죠. 그래서 지금은 어렵다 하면 안 되는 자리예요. 공부를 했다면. 지금 설명이 제가 너무 불친절하게 해서 이해가 안 간다 하면은 이때 방송했던 거랑 이때 방송했던 거 한 삼십 분씩만 차트 분석하는 부분만 보시면 완벽하게 이해할 거고, 삼각수렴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난 아무것도 몰라 삼각수렴만 그냥 외워서 여기만 공부해서 매매할래 라고 해도 돈 버는데 문제 없을 정도로 삼각수렴이 진짜 많이 나오고 쉬워요. 그리고 이, 이 관점이 틀렸을 가능성을 말씀드릴게요. 이십 퍼센트는 틀릴 수 있다고 했죠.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되냐면 웨지를 봐야 돼요. 리딩을. 근데 나올 확률이 높아 보이진 않는데, 왜냐면 볼륨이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여기에서부터 줄어가는 게 맥시멈으로 줄어가는 게 보여야 되는데 여기 중간에 쳤고 유지되거든요. 그래서 좀 애매해요. 애매합니다. 어쨌든 틀리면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팔십 퍼센트로 하방을 보는 건데, 그래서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는, 그래서 리딩 완성하고 조정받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활용하면 돼요. 결국에는 만약에 내가 하방 들어, 하방 저점을 낮추는 파동에 숏을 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쵸? 근데 어? 아니네. 이십 퍼센트 확률로 상방을 갔네라고 하면 여기서 상방 롱매수하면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둘 중에 하나예요. A, B, C로 고점 못 넘기고 double top 가까이 여기만 넘긴 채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올라가서 웨지 찍고 떨어지거나 하거든요. 그럼 여기서 롱 탔다가 여기서 반익절하고 남은 절반은 올라가지고 기다리면서 올라갔었을 때 완익절하고 숏으로 스위칭해서 익절, 익절 두 번 수익 보고 떨어지면서 큰 수익도 한번 보고 이러면 되고, 어, 여기에서 만약에 롱 탔는데 여기서 반익절을 했는데 A, B, C였다면 여기서 본절 치고 숏으로 스위칭해도 되겠죠? 그렇겠죠?
아, 숏 스위칭은 조금 애매할 수 있다. 있다. 확실히 이게 에이비씨로 떨어진다는 뭔가가 보이면 스위칭까지도 가능하겠는데, 어쨌든 그래도 여기서 여기까지가 익절이란 말이에요. 익절 구간. 그래서 뭐 롱이든 숏이든 상관없어요. 어떻게 파동이 나오든 수익은 볼 수 있으니까 상방이건 하방이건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아, 지금 막 사람들 답지네 다 알려주네 이러, 이러는데 예상 못한 뭔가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말해서 내가 준비를 해놨어요. 상방 가는 것도 하방 가는 것도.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상방 시나리오 가면 돈 버는 거죠. 내가 생각하는 하방 시나리오도 준비해놨으니까 돈 버는 거죠. 근데 제삼의 시나리오가 나와서 예측이 빗나갔어. 그렇다고 돈을 잃는 건 아니에요. 그쵸? 그럼 매매를 잠깐 쉬었다가 또 차트 분석을 다시 해서 다시 시나리오 준비하면 이 중에 또 한번 걸리겠죠. 그럼 이번에 걸리면 여기서 또 수익을 보면 되는 거고, 이렇게 그냥 차분차분히 하시, 차근차근히 하시면 됩니다. 차분하게.